어, 잎새주라는 소주가 있어요. 여러분 네이버에 잎새주 치시면, 근데 그 마우스 입이 아니라 lip lip 이파리 할 때 입, 어. <laughs> 주디 할 때 입 말고 그 나무에 달린 이파리의 잎새주, 잎새주라가 있어요. <laughs> 네, 아, 우리 연조이님이 <laughs> 좀 당황스럽게 입이라고 하셔서 <laughs> 아니고 입, 입. 그 다음 다음 우리 조문기님이 신청하셨던 이엑스아이디의 I love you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원곡 파괴. 라라라라라라라. 음, 제가 어, 이 부분을 저도 굉장히 좋아, <laughs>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. 솔직히 다들 한 번씩 따라 해봤잖아요, 이런 거. 괜히 막 음악에 들어가 있는 기계음 한 번씩 따라하고. 네, 우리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의 아이돌 듣고 오셨고요. 다음 곡은 원더걸스의 아름다운 그대에게 듣겠습니다. 세상에 윤조이님 일 스푼 thank you. 아니 다들 나한테 왜 이래? 다들 왜 이럴까? 이분들 어디 왜 이럴까? 아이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, 나문희 성대모사 잘할 것 같다고. 나문희 성대모사. 나 나문희 호박고구마는 많은 분들이 아시잖아요. 음, 호박고구마 많이들 아시니까 우리 나문희 선생님 애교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보니까 알아. 난 너의 하나뿐인 중간뿐이다. 나만 봐, look through my heart.
어,
하루가 결정된 내 날개는 앞에서만
나 문희는 사탕 먹고 싶은데.
가능해.
죄송합니다. 요거 근데 그 있어. <laughs> 민망해라. 하이킥에 있어 문희 애교. 문희는 쇼핑 가고 싶은데. 문희 쇼핑 가고 싶은데 안 될 거 같아. 막 요런 거. <laughs> 아, 지지님 좋아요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아실 거야 본 사람들. 어. <laughs> 매니저님들. <laughs> 좋아 좋아 좋아. 아, 잘한다. 그렇지. <laughs> 아, 우리 매니저님도 어떡해. 나중에 만나서 밥이라도 한 끼 해야 되겠다. 진짜 저 열심히 해서 우리 유명해지면, 어, <laughs> 우리 유명해지면 우리 밥 한 끼 해요.